안녕하세요. 건강파이팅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과 그 해결 방법을 알아볼게요. 혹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꾸 먹고 싶어지는 분들 계신가요? 배는 안 고픈데 냉장고 앞을 서성이고 과자 한 봉지만 먹으려고 했는데 정신 차려보면 과자, 라면, 디저트까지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레스가 왜 폭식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이걸 건강하게 끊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혹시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먹고 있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폭식의 시작은 감정에서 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해요. 이때 분비되는 호르몬 코르티솔은 우리 몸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하도록 강한 식욕을 유발하죠. 특히 당이나 지방이 많은 고칼로리 음식을 찾게 돼요. 이건 단순한 식욕이 아니라 본능적인 생존 반응이에요. 그리고 뇌는 이걸 보상이라고 착각해요. 예를 들어 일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날 밤 달달한 케이크 한 입에 기분이 살짝 풀리죠? 그 순간 행복 호르몬인 도파민이 분비돼요. 문제는 이걸 뇌가 기억하고 힘들면 먹자, 그럼 좋아지잖아? 하고 자동화된 패턴으로 굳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내일 다이어트 시작할 거니까 오늘은 먹자. 이게 바로 감정적 식사의 시작입니다. 먹고 나서 오는 후회감까지 포함해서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감정을 말로 표현해보세요. 지금 내가 배고픈 건지 아니면 외로운 건지 화가 난 건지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면 충동이 줄어들어요. 나는 지금 억울해서 먹고 싶은 거야. 이걸 인식하는 순간 이미 절반은 해결된 거예요. 그리고 대체 행동을 준비해두세요. 갑자기 뭔가 먹고 싶어질 때 오 분만 산책하기, 좋아하는 플레이리스트 듣기, 손에 쥘 수 있는 작은 물건 만지기 같은 습관적인 대안 행동을 만들어두면 감정적 폭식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미리 간식 루틴을 정해두세요. 아예 오후 네 시에 견과류나 요거트를 먹는 식으로 계획된 간식을 만들면 충동적인 폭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 먹지 말아야지보다 이걸 먹자가 더 효과적이에요. 주변 환경도 중요해요. 눈에 보이면 먹고 싶어져요. 집이나 사무실에 자극적인 간식을 보이지 않는 곳에 두고 눈에 보이는 자리에 물이나 건강한 간식을 놓아보세요. 심해지면 전문가 도움도 괜찮아요. 감정 조절이 어렵고 폭식 후 죄책감이 너무 크다면 심리 상담이나 식습관 코칭을 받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먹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감정 때문에 조절 없이 먹게 된다면 그건 몸과 마음 모두에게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푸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